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문 앞에 잠깐 쓰실게요. 하트 부탁드려요. 볼콕도요. 시그니처 포즈 있으신가요?
네, 저 꽃받침 한번 할게요. <clears throat> 꽃받침, 꽃받침, 네. 양볼하트 한번 해주세요. 고양이귀. 고양이귀 한번 해주세요. 고양이귀. 예.
어, 딱 맞는 그림을 하셨네요.
가자. 앞으로 가자.
<laughs> 맞추셨어.
아까 자랑한 거 까먹었구나.
너무 귀여워요.
너무 귀여우셔.
여기도 자랑 한번 해주세요. 대만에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세요. <laughs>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 가세요.
예, 천천히 들어와. 예.
들어가시면 됩니다.
예, 여기 한번.
감사합니다. 파이팅!
<laughs>
어, 여기도요. 감사합니다.
Yihyun 씨 여기도요.
예쁘게.
이현 씨, 첫 출국이에요.
뮤비 촬영 끝나고는 처음 해외 스케줄이어서 너무너무 설레요. 저 연예인 된 느낌이에요.
야, <laughs> 떨리겠다.
너무 떨려요.
잘하고 오세요.
많이 기대해주세요.
그래도 울지도 않고 잘 가네요. 씩씩하게.
어, 뒤, 뒤.
죄송합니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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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여기도 꼭 뽀뽀 한번 해주세요. 잘 다녀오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잘 가세요.
하트 한번 해주세요. 예, 잘하고 오세요.